모두가 누리는 미래 행복도시 완주. 오랜 역사와 전통이 살아 숨쉬는 완주. 환경보존이 잘된 지역적 특성으로 자연과 산업의 상생을 꿈꾸며 삶의 터전으로서 모든 여건을 갖춘 완주는 거주의 최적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완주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청정 자연. 완주는 고덕산과 모악산에 둘러 있으며 서북을 관류하는 만경강이 흐르고 있어 지리적으로 자연의 품에 안겨 있습니다. 욕심의 철장 속이 아닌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멸종위기의 동물을 지키고 있는 도시. 이기적인 마음이 아닌 사랑을 먼저 배우고 공존의 행복을 배우는 곳. 나의 아이에게 책에 없는 가장 중요한 공부를 가르치는 곳, 완주. 눈에 담고 싶은 자연의 풍경으로 가득한 완주. 쉼표 없는 지친 일상 위에 캠핑하기 좋은 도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먼 길을 떠나지 않아도 매일을 여행처럼 산이 손짓하는 소리와 계곡이 들려주는 노래를 들으며 눈 감고 눈 뜨는 힐링의 도시. 사랑하는 가족에게, 친구에게, 연인에게 선물하고 싶은 곳, 완주. 교통이 편리하여 대한민국 어디든 갈 수 있는 곳, 완주. 기업하기 딱 좋은 날, 기업하기 딱 좋은 도시. 일자리를 찾아 고향을 떠나지 않아도 구인기업과 구직자를 끊임없이 연결하며 기업과 청년에게 희망이라는 원동력이 되어주는 활기 넘치는 도시, 완주. 완주는 여기에 안주하지 않고 더 나아갑니다. 가치에 가치를 더하기 위해 또 다른 가치를 품에 안습니다. 자연을 품는 도시, 사람을 품는 도시, 기업을 품는 도시, 거주하기 좋은 도시, 완주. 모두가 누리는 미래 행복 도시, 완주 문화재단.